이거를 라이브를 궁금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켰는데요. 채팅창은 제가 안 보이죠? 보자. 마이크를 켜고. <laughs> 자, 지금 누가 들어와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가보죠. <laughs> 여기에 그 짐벌 이용해가지고요, 지금 타고 있는 거예요. 말소리가 들리나요? 오늘 투명 교정을 했습니다. 야, 이런 느낌이죠. 집에 갈 때 매번 가는 길이 이런 코스예요. 야, 지금 제가 채팅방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무빙이 되고요. 또 이런 느낌이에요. 짐벌 갖고 다니면서 어디 보자. 야, 저희 동네고요. 여기는 당산역이고 저는 집에 항상 이런 코스로 가고 있어요. 자, 나인봇을 타면은 9호선 타고 강남이랑 왔다 갔다도 하고요. 2호선 타고 왔다 갔다 하기도 하죠. 야. 오늘은 이렇게, 와, 지금 채팅창을 안 보니까 <laughs> 누가 왔는지도 모르겠고요. 누가 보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아무튼 야! 저랑 집에 같이 가는 뭐 느낌이 이렇다 이것을 좀 보여주려고. 지금 짐벌 낀 거는 지윤테크사의 스무스 C1입니다. C1인데 C2가 11월 달에 나와요. 얼마 전에 레드미라주님이랑 리뷰했던 그 제품은 아직 버전이 안 나왔고 정식이 안 됐고, 요거랑 지금 두 가지가 있어요. 이야! 이런 무빙이 이제 되겠죠. 아, 페이스북에서는 제가 이런 거를 많이 했는데 지금 유튜브에서 짐벌 껴갖고 라이브 하는 건 제가 지금 처음이에요. 보면은 이렇게 무빙이 되죠. 그 라이브 할 때는 얼굴 트래킹 기능이 안 돼요. 그래서 그냥 수동으로 이 스틱을 통해서 움직여야 되는데, 뭐 불편한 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뭐 전 잘하니까요.
어이구, 자, 이제 난코스가 바로 이 난간이죠. 네. 자, 어디 갔냐? <laughs> 나인봇이 이제 그 탈 날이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그 날씨가 추워지면 얼어 죽어요. 예, 마저 가보죠. 짐벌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스모 같은 경우는 얼굴 트래킹하면서 라이브가 가능합니다. 근데 역시나 오스모도 페이스북에 좀 기반이 있는 거고, 유튜브에서 라이브 하려면은 RTMP 값을 따서 해야 된다고 하죠. 오늘 제가 이제 리뷰할 제품을 하나 사온 게 지금 가방 안에 있는데, 어떤 거 할 거냐면은 아이폰 7에 대처하는 마이크. 아이폰 잭이 지금 없잖아요. 마이크 여러분들 지금 제가 그냥 방송을 하고 있는 건데, 3.5 파이가 아니라 라이트닝 케이블이 이용된 줌사의 IQ7 제품이 지금 가방 안에 있습니다. 가서 촬영을 하고 잘지 아니면 그냥 잘지 모르겠는데, 내일 대전 내려가거든요. <laughs> 뒤에 자전거가 따라오고 이런 느낌이죠. 자전거를 따라가면은 아이고, 피사체가 사라져 버렸어요. 자, 다운을 한번 해볼게요. 밑으로. 이런 느낌이고 이런 느낌이죠. <laughs> 이게 스마트폰 그냥 그립 없으면 셀카봉으로도 이런 느낌은 안 날 거고요. 어쨌든 지금 진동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별로 없어요. 땅이 울긋불긋해서 좀 힘든 감은 없지 않아 있는데, 집에 가는 길이 뭐 맨날 이런 길이니까요. 어허, 차들도 오고. 에헤헤헤헤. <laughs> 행복중심 영등포. 예? 저희 집 근처에 요 바로 큰 빅마켓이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제가 그래도 바닥은 지금 보고 다녀요. 보고 다니고 사이드로 옆으로 딱 찍을 때는 이렇게 돼서 찍고 있어요. 룰룰룰룰루. 자, 저희 집이 이제 어딘지 대략 저희 동네에 지금 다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신호만 건너면 저희 집이에요. 떼레레레레. 저는 맨날 이렇게 다닙니다. 네. 야, 지금 몇 명이 보고 있을지 모르겠는데 채팅방을 볼 수 없으니까 이게 지금 되고 있는 건지 안 되고 있는 건지를 모르겠어요. 아이, 깜짝이야.
응? 뭐가 좀 걸렸나 본데요? 지금 뭐가 걸렸어요. 뭐가 걸렸을까? 자, 신호를 과연 받아서 갔는데 지금 저 신호를 받고 갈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야, 여기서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걸음걸이를 걷는 사람들을 따라 잡았죠. 네. 어이구야. 가까스로 도착은 했네요. 여기가 이제 저희 동네 청과시장 있는데요. 영등포 청과시장이라는 데가 저희 동네예요. 당산역에서 나인봇 타고 지금 한 7분 24초. 10분 정도 나인봇 타고 되는 거리면, 먼 건데, 그죠? <laughs> 아무튼 뭐 이제 아이폰 7, 7 플러스가 21일 날 발매가 된다고 하는데, 과연 <laughs> 많이 팔릴까요? 솔직히 지금 에어팟이 필요한 이유가 이어폰이 그게 따로 없잖아요. 그래서 그게 있어야 되는데 뭐 나오면 사겠죠. 지금은 블루투스로 이렇게 끼고 있는데 안 되더라고요, 방송할 때. <laughs> 여기가 저희 동네예요. 어둡죠? 어둡지만 제가 사는 데니까. 자, 그럼 방송 이어서 마치고 내일 수요일이네요. 수요일도 잘 보내고, 내일은 아마 대전에 가니까 대전의 소보로빵 리뷰를 해볼까. 저번에 그냥 그림만 찍었는데 맛을 한번 보고 또 얘기를 해줘야겠죠. 과연 빵에는 무슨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지 한번 보고요. 여기가 저희 집입니다. 자, 그럼 모두 모두 안녕.